예, 안녕하십니까. 리노의 동경프로 빠친코입니다. 예, 오늘 같이 보실 프로모션 비디오는요, 예, 상쿄에서 나왔습니다. 바이오 하자드 레빌레이션. 상쿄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바이오 하자드란 작품을 내게 됐고요. 그 전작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치에서 냈었는데 많이 망했어요. 바이오 하자드의 어떤 콘텐츠의 괜찮은 점을 전혀 뽑아내지 못했고요. 예, 스펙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. 예, 319분의 1, 뭐 전형적인 미들 타입의 확률이고요. 예, 오아타리 확률이 319분의 1에서 아타리시의 138분의 1까지 이제 바뀌는 거고, 이제 대다마 같은 경우는 2416라운드, 그리고 600다마 예, 4라운드, 그리고 확변 돌입률 같은 경우가 40%밖에 안 됩니다. 보통 지금 다이들 같은 경우는 65%, 60%, 혹은 뭐 연장이 좀 나오는 다이들은 50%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 다이 같은 경우는 40%예요. 예, 오다 노부나리의 야망과 뭐 비슷한 수치고요. 예, 그래서 확변 돌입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예, 40%밖에 안 되기 때문에. 예, 그러나 일단 들어가주면 뭐 괜찮은 대다마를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이제 첫 아타리 시에 16라운드 2400다마를 25% 확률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다이들 같은 경우는 첫 아타리 시에는 거의 2400다마 풀라운드가 안 나오죠. 예, 이런 스펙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가로 같은 경우도 지금 16라운드 첫 아타리 시 20%의 확률을 스펙으로 채용하고 있는데, 이 바이오 하자드 같은 경우는 최고 높습니다. 현재까지 나온 다이들 중에 첫 아타리 시 25%의 확률로 2400다마를 받을 수 있다. 그러나 확변율이 낮다. 40%로. 예, 낮지만 첫 아타리 시에 일단 2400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스펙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오아타리 시에는 65%의 확률로 도는 건 뭐 북두와 마찬가지의 어떤 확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더 나아진 스펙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일단 뭐 홀에서는 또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돌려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빠질 때는 역시 2라운드로 빠지게 되고 시단 100바퀴를 확보하게 되는 그런 다이가 되겠습니다. 예, 계속해서 보실게요. 예, 바이오하자드 같은 경우는 뭐 게임으로도 정말 유명하고 이제 어느 정도 매니아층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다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예, 다이가 거의 전국에 3만 다이 정도 들어왔어요. 지금 11월 5일날 엄청나게 많은 다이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는 가장 많은 다이가 홀에 도입이 되게 됩니다. 예, 보통 좀 큰 파친코는 10대 이상 들어오더라고요. 예, 한 라인 혹은 두 라인 정도 잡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11월 5일날 나오니까 이제 이 다이를 돌릴지 저는 이제 야마토를 돌릴지 지금 살짝 고민 중이거든요. 그런데 살짝 무섭습니다. 예, 40%의 확률로 이제 확변 돌입을 한 게 좀 무서워요. 예, 간만에 좀 무서운 다이가 나왔네요. 그런데 일단 뭐 빠른 리뷰를 위해서 예, 돌려볼 예정입니다. 예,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